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빠르게 끝내.
한강?
여의도에서.
어이, 감단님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?
빼봐요, 빼봐요. 클로버.
슈퍼 둘이래.
네.
아, 근데 메인 설이어서 괜찮긴 한데.
오픈서,
뭐야 저거 저거 뭐야?
연결부 조심. 이거 이겼다.
아, 끝났네.
나이스.
오.
왼발. 큐 있다. 삥.
아, 이 새끼 붕 썼다, 씨발.
재장전 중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초탄인데 못 들었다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뭐예요?
하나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미든가?
일 대일로 겨루자.
제발요, 제발요.
잡아야 돼. 나이스.
와.
야, 이 새끼 절대 내지 않아. 내가 레전드다.
스카인 진짜 어디 아프죠?
아, 너. 올라가서? 이건 좀.
어이 미친! 셋셋셋 mid B B B B 겁나 많아. 하나 더. 나이스.
모르겠는데.
아, 오늘 웨이퍼.
어, 씨발 이게? 아, 렉 걸려.
예?
괜찮아요.
어허, 왜 내부 내부 있어요?
애들.
그렇죠.
닉인살.
형 밑에 그 느낌표 때 네번 있었는데?
나니로시.
이게 뭐야 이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 파 끊겼나 본데?